많은 전쟁의 이야기를 우리가 들으면은 재미나는 병법들이 많이 있습니다. 속고 속이는 그야말로 병법이라고 말할 수가 있죠. 그러나 성경에 나오는 전쟁은 세상의 지혜나 병법이 아니라 철저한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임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대 이스라엘 전쟁의 역사 중에 참으로 놀라운 기적의 전쟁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 나와서 출애굽기 17장에서는 르비딤 광야에서 아말렉과의 전쟁을 치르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미디안의 그 많은 사람들과 전쟁을 치르게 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손을 들면은 이기고 모세의 손이 내려가면은 지는 전쟁, 이런 전쟁이 어디 있겠습니까? 또한 여호수아 6장의 여리고 성의 전쟁입니다. 그렇게 견고했던 여리고 성이 하루에 한 바퀴씩 해서 6일 동안, 그리고 마지막 일곱째 날에는 7바퀴를 돌고 제사장이 나팔을 불고 백성들은 외칠 때 무너지는 전쟁. 이 세상에 이런 전쟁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참 동화 같은 이야기 같은 전쟁입니다. 오늘 본문의 전쟁은 누가 이기고 지느냐가 문제가 아니라 해와 달을 멈추게 하는 놀라운 권세의 전쟁입니다. 이 세상에 누가 해와 달을 멈추게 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만약에 해와 달이 멈춰섰다고 한다면 이 우주 질서가 어떤 일이 일어나겠느냐 하는 겁니다. 도저히 이해할 수 없고 또한 믿을 수가 없을 만한 전쟁입니다. 그러나 이 전쟁은 사실이고 역사입니다. 이 전쟁은 하나님의 권세, 하나님의 주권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동시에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놀라운 주권을 이렇게 세상 속에서 선포하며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몇 가지 깨닫고자 하는 것입니다. 첫째는 이 전쟁은 아모리 사람들과의 전쟁이라고 말합니다. 아모리 족속의 다섯 왕들, 곧 예루살렘 왕과 헤브론 왕과 야르뭇 왕과 라기스 왕과 에글론 왕이 함께 모여서 자기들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올라와서 기브온에 대진하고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하는 이때에 일어난 일입니다.
아모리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나안 입성을 방해하는 대적자인 것입니다. 우리가 천국으로 가는 길에는 <clears throat> 우리 성도의 앞길을 막는 수많은 대적자들과 미혹자들이 있지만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영원하신 하나님의 약속의 나라 천국에 입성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렇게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데는 아모리의 족속, 그 아모리 족속 하나만 가지고도 이스라엘을 물리치고 남을 만한 병력들이고 또 조직이었지만은 5개 나라가 함께 연합을 해서 이스라엘을 입성하지 못하도록 막고 방해했다는 겁니다. 여러분과 제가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는 하나님의 교회는 이 세상에서 세상으로부터 또한 수많은 사탄과 마귀들로부터 둘러싸여 있을 뿐만 아니라 또 전쟁을 치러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은 승리하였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아모리 사람들과 아모리 연합군은 오늘날의 영적으로 세상과 사탄 마귀의 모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여호수아의 기도와 외침을 오늘 우리는 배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담대한 기도는 하늘의 보좌를 움직이게 하였는데, 여호수아는 우주를 다스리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권위로 태양을 항해 머무르라고 명령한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아모리 족속 동맹군을 섬멸하기 위해서 해와 달을 멈추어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하나님으로부터 응답을 받게 됩니다. 믿음의 사람의 믿음의 기도는 상상할 수도 없는 이적과 기사를 나타내게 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는 여호수아에게 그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여호수아에게 그 지혜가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 앞에 믿음의 기도를 통하여서 상상할 수 없는 이런 이적과 기사를 체험할 수 있게 되어지고 나타낼 수 있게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내용입니다. 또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대신하여서 싸우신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어떤 어려움과 힘든 일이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대신 싸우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성경에 성령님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을 위해서 대신 기도하신다고 했습니다.
예수님도 우리에게 대신하여서 기도하신다. 중보 기도하신다고 하였습니다. 우리 찬양에도 있습니다. 누군가 널 위하여 기도하네. 누군가 나를 위해서 기도한다는 겁니다. 누가 기도합니까? 우리가 서로 기도해 주지요. 부모님도 나를 위해서, 또한 이웃에 있는 믿음의 사람들도 나를 위해서 기도하지만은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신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성령님이 나를 위해서 기도하신다는 겁니다. 기도로 싸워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대신 물리쳐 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등록된 성도는 성령님의 보호와 인도하심 속에서 살아가며 반드시 승리할 것임을 우리에게 오늘 본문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내 힘만 의지할 때는 패할 수밖에 없도다. 힘 있는 장수 나와서 날 대신하여 싸우네. 이 장수 누군가? 주 예수 그리스도 만군의 주로다. 당할 자 누구냐? 반드시 이기리로다. 우리는 찬양을 합니다. 나는 싸우면은 질 수밖에 없지만은, 나는 세상에 사탄과 마귀에게 나는 질 수밖에 없지만은 내가 믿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은 날 대신해서 싸우신다는 겁니다. 성령님이 날 대신해서 기도하시고 우리 주님이 날 대신 싸워서 나로 하여금 승리하게 하신다는 것을 오늘 여호수아의 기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어떠한 어려움과 고난이 있어도 잊지 마셔야 될 것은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우리 가정을 위해서 싸우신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태양과 달이 종일토록 멈추는 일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아마 세상 사람들은, 합리적인 일을 생각하는 사람들은 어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느냐? 해와 달이 종일토록 멈췄다면 이 우주 모든 질서가 어떻게 됐겠느냐? 그렇게 반문할 수밖에 없겠죠. 우리도 믿음을 가지지 못했을 때는 이 말씀을 우리가 받는다면 해와 달이 멈춘다는 것 이해할 수가 없고 상상할 수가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저는 새벽 기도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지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때로는 대책 없는 사람들처럼 보인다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은 합리적입니다. 할 만한 일, 될 만한 일을 놓고 그들은 일을 시작하고 일을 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할 수 없는 일도 하나님의 뜻이라면은, 하나님이 말씀하시면은 믿고 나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대책 없는 사람들처럼 보여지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안 된다는데 가는 것이죠. 출애굽, 정말로 대책 없는 일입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40년 미디안 광야에서 살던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어떻게 바로와 싸워서 출애굽할 수가 있느냐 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40년 동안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광야에서 4일도 아니고 4시간도 아니고 40년 동안을 지탱해 나갈 수 있느냐. 세상의 논리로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이끌고 나왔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저 사람 정말로 미친 사람 아니냐, 대책이 없는 사람 아니냐 라고 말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은 때로는 대책 없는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보여집니다. 고린도후서 6장 9절과 10절 말씀에 보니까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이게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고린도 교회의 두 번째 편지에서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도 바울을 보고도 말을 합니다. 실패한 사람 같으나 후에 보니까 그 사람이 성공한 사람이라는 거죠. 우리는 세상에 살면서 많은 것을 놓쳐버리고 많은 것을 빼앗겨버리고 또는 많은 고난과 고통을 받는 것 같지만은 영원한 승리가 있기 때문에, 영원한 승리, 영원한 성공을 믿기 때문에 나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 안에 대책 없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의 생각과 사람의 지혜와 사람의 계산으로 우리가 살아간다고 한다면 아무것도 체험할 수가 없어요. 믿음으로 체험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날 수도 없습니다. 만나볼 수가 없어요. 모든 것들을 뛰어넘어야 된다는 거죠. 오늘 말씀을 생각해 보세요. 히브리서 11장 38절에는 여호수아와 같은 사람을 가리켜서 대책이 없는 사람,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이라 그랬습니다. 죽을 줄 아는데 뛰어들어가는 거죠. 불구덩인 줄 아는데도 뛰어들어가는 것이죠. 사자굴 속인데도 뛰어들어가는 거죠. 그야말로 대책 없는 사람이에요. 세상이 감당할 수가 없는 사람입니다. 여호수아는 기도할 것이 따로 있지 어떻게 이런 것을 기도할 수 있느냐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런 기도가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모든 일이 그렇습니다. 예배당을 건축하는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전도하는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일을 사람들이 생각하는 대로, 사람의 계산대로 하게 되어지면은 할 수 없는 일들이 많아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전쟁이 이스라엘이 승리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이 전쟁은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그 말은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어떤 조건, 환경, 처지 생각하지 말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냐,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냐, 그것을 먼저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된다, 그런 말입니다. 사도 바울의 선교 골격, 사도 바울의 복음 전하는 그 모든 골격이 그거였잖아요. 나는 하나님이 하라고 하시면은 나는 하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명령이라면은 나는 해야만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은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사도 바울의 선교 정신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그 험난한 곳에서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가고 믿음의 승리자가 될 수 있었다는 겁니다. 이 전쟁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전쟁은 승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나의 뜻, 나의 유익이 아니라 하나님의 목적, 하나님의 뜻이라면 반드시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도 전쟁을 원하신다는 거죠. 전쟁 없는 것만이 평화가 아닙니다. 우리는 전쟁을 치러야 되죠. 악과의 전쟁을 치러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상과 전쟁을 선포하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가정에 우상이 있고 미신이 있으면은 그것을 덮어두고 지나갈 것이 아니라 선포해야 된다는 거죠. 우상과의 전쟁을 선포해야 되네요. 이스라엘은 우상과 전쟁을 선포해야 되는 거죠. 우상 있는 집, 우상을 믿고 미신을 따르는 집은 하나님이 돌로 쳐서 죽이라고 말했어요. 전쟁 선포하지 않으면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수년 동안 예수를 믿어도 전쟁 선포하지 않으면 안 돼요. 우리 집은 앞으로 절대로 우상이란 거 없다는 거죠. 우리 집은 절대로 미신이란 건 없다는 거죠. 우리 집은 어떤 경우에도 점 보러 다닌 거 이런 거 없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선포해야 돼요. 이거. 우리 가정은 예수만 있고 말씀만 있고 찬양만 있다. 그리고 선포하고 나가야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죠. 그래야 그 강팍한 사람들도 회개하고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선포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
하나님은 죄악과 전쟁을 선포하기를 원하시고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로 죄악과 전쟁을 선포하기를 원하십니다. 이 사회는, 이 정부는 마약과의 전쟁도 선포해야 되죠. 선포하잖아요. 마약과의 전쟁. 그걸 모든 우리 성도들도 또 우리 모든 우리 시민들도 우리 국민들도 원하는 것입니다. 음주운전 전쟁 선포해야 되잖아요. 음주운전 때문에 얼마나 아름다운 가정이 파괴돼 버립니까? 건강한 사람이 얼마나 졸지에 생명이 날아가 버립니까? 음주운전한 것 때문에. 이거 전쟁 선포해야 되잖아요. 우리 예수 믿는 믿음의 성도들은 원하는 건 동성연애자, 이거 우리 전쟁 선포해야 된다는 거죠. 국가가 싸하고 매스컴에도 나오고 그거 소수 성소수자라고 해가지고 표 얻으려고 하지 말고 국가가 사회가 이거 선포해야 된다는 거죠. 이 전쟁을 선포해야 된다는 거죠. 폭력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성도는 나의 옛사람과 전쟁을 선포해야 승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게으른 것 때문에 예수 못 믿는 것, 게으른 것 때문에 새벽기도 못하는 것, 게으른 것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못하면은 게으름과의 전쟁을 선포하라는 겁니다. 그래야 승리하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의 기적과 역사를 체험하는 겁니다. 선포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 의심이 많은 사람, 의심과의 전쟁을 선포해야 되죠. 못된 습관이 있는 사람은 그 못된 습관과의 전쟁을 선포해야 이긴다는 겁니다. 또한 신앙의 방해 요소가 있다고 한다면 그것과 전쟁을 우리가 선포해야 된다. 그래야 우리가 승리한다는 겁니다. 에베소서 6장 12절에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게 대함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오늘 성도 여러분, 내가 신앙으로 하나님께 가까이 가고 내가 기도하고 찬양하는데 방해되는 것들이 무엇인가? 우리 가정에 어둠에 속한 것들이 무엇인가? 그거 여러분 우리가 전쟁으로 선포해야 되는 거죠. 없애야 되죠. 그래야 그 가정이 살아나는 겁니다. 일어나고 깨어나야 되는 겁니다. 그거 부셔지고 없어져야 그 가정에 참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오늘 성도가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는 것이 가장 보람되고 복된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그분의 뜻을 따라 십자가를 지고 가셨습니다. 때로는 죽음의 길도 선하신 그분의 뜻대로 순종해야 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또한 이 전쟁이 승리할 수밖에 없는 것은 하나님이 절대 주권자이시기 때문입니다. 절대 주권자가 누구냐 하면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우주 만물의 참된 주인이 하나님이신다는 거예요. 해와 달의 주인도 하나님이시다는 거죠. 하나님은 사람만이 아니라 온 우주만을 만물, 태양과 달까지도 운행하시고 그분의 뜻대로 움직이시는 주권자이심을 여호수아는 믿고 믿음으로 선포를 했습니다. 해와 달을 향하여 선포했어요. 이 선포를 아무나 할 수가 없는 거 아니에요. 왜? 어떻게 이걸 선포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창조자인 걸 믿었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해와 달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인 걸 믿었기 때문에 선포하는 거죠. 그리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인 거예요. 하나님이 절대 주권자인 것을 믿는 여호수아는 해와 달을 멈추라고 선포했습니다. 누구 아무도 태양과 달의 주인일 수가 없습니다. 태양과 달을 멈추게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만드시고 하나님만이 주관하시는 것입니다. 모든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은 만드시고 지금도 살아계셔서 만물을 그 뜻대로 움직이고 계시는 것입니다. 로마서 11장 36절에 보니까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모든 만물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왔고 모든 만물이 지금도 하나님에 의해서 움직여 가고 있고 모든 만물의 끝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에요. 이것을 사도 바울은 로마 교회에다가 선포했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의 절대 주권자이신 것을 우리가 믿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전쟁이 승리할 수밖에 없는 것은 하나님은 능력자이시기 때문인 거예요. 우리가 일하는 것 같으나 실상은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하십니다. 우리가 교회 일도 하고 우리가 일하는 것 같지만은 실상은 하나님이 하고 계신다는 거죠. 그 말은 우리는 뒤에서 일하고 계신 하나님의 손길을 보아야 된다는 거죠. 그 손길은 믿음의 손길이 보는 거죠. 여호수아는 그 손길을 보았습니다. 어디서 보았습니까? 그들이 여리고성을 물리칠 때, 그들이 애굽에서 바로의 군대를 물리치고 나올 때부터 여호수아는 똑똑하게 그 모든 것을 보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여리고를 갈렙과 함께 돌고 왔을 때 10명의 나머지 10명의 정탐꾼들이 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건 합리적이죠. 그건 모든 사람들이 객관적으로 볼 때 이스라엘이 여리고성부터 시작해서 가나안 땅의 일곱 족속을 치고 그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땅으로 차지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에요. 가서 보니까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 사람들 가운데서는 어떤 민족에는 키가 대부분 2m가 넘었다는 거예요. 전에 우리 전사님 한번 이야기했잖아요. 세계에서 가장 키 큰 사람들이 네덜란드 사람이라고. 남자의 평균 키가 83이라고. 83. 네. 얼마나 크겠습니까? 거기서 우리가 돌아다니면 숲길 다닌 것 같겠죠. 근데 사실 그러다 보면은 서설로 저절로 기가 죽죠. 그 얘기를 했어요. 10명의 정탐꾼들이 와가지고 우리가 가서 물리칠 족속 가운데서는 키가 평균 2m가 넘는 족속들이 있더라. 그리고 여리고성과 같이, 그리고 저 북쪽 단지파가 차지할 그 땅들은 정말로 기름졌지만은 거기서 살고 있는 사람들은 우리가 쳐들어갈 수가 없는 족속이더라. 안 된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와 갈렙은 고백했잖아요. 왜 그랬습니까? 하나님의 전능자이시고 하나님의 뜻이란 걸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절대 주권자임을 믿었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능력자라는 걸 믿었기 때문이죠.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까. 그래서 여호수아는 그때도 고백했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까 우리는 쳐들어갑시다. 우리는 승리할 것이고 가나안 땅은 우리 땅이 될 것입니다. 결국 믿음의 사람들만 가나안에 들어갔습니다. 오늘 여기에 앉아 계신 여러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일하지만은 우리 뒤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보아야 되는 거죠. 여호수아는 이걸 봤어요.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계신다는 거죠. 우리 가운데 창조자 하나님이, 일하시는 하나님이 일하고 계신 것을 보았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선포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에도 보니까 여호수아가 해와 달을 세상에 그걸 선포할 수 있겠습니까? 선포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그걸 선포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란 걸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할 수 있는 하나님인 걸 믿었기 때문인 것이죠. 하나님은 무한한 능력자인 것을 믿었어요. 모세는 하나님의 권세로 홍해를 갈라놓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바람과 파도를 잔잔케 명하실 때 그것들이 순종했다고 말씀했습니다.
이스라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여리고 성벽을 무너지라고 외칠 때 성벽은 무너졌습니다. 오늘 본문의 여호수아 장군은 하나님의 권능을 믿고 태양과 달을 멈추게 하는 선포를 했습니다. 그 이후 오늘 우리가 다 배웠습니다. 하나님의 뜻이라면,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움직이신 하나님을 믿을 때에, 또 하나님은 전능자임을 믿을 때에 선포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여러분의 기도가 되어지고 저의 기도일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여호수아 장군은 하나님의 권능으로 태양과 달을 멈추도록 명하였고, 하나님만이 우주와 해와 달까지도 움직이시는 절대 권력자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믿는 것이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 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믿음의 하루를 살아가시고 믿음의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하고 찬송과 영광을 돌립니다. 여호수아 믿음의 사람은 그가 젊었을 때 출애굽할 때부터 하나님이 어떤 분인 것을 알고 보았고 뒤에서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그는 해와 달을 멈추라고 선포할 수 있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고 하나님이 절대 주권자인 것을 믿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도 이 믿음을 주시옵소서. 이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의 인생 가운데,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가운데 일하고 계심을 바라보고 믿고 의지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